아, 배부르다. 다 먹었잖아. 다 먹었어요. 없잖아. 없어요. 아, 반갑습니다. 미스터 쭈입니다. 오늘은 어, 다름이 아니라 자랑을 좀 하러 왔습니다. 원래는 오늘 제가 보시면 아시다시피 박스가 좀 있습니다. 그죠? 이제 고대하던 어떤 아이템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게 하나가 왔는데 요거, 요거를 요 자랑을 안 하고는 못 배기겠더라고요. 여자친구는 생기면 새벽이건 아침이건 바로 자랑할 겁니다. <laughs> 즉시 자랑. 자, 뭘 자랑할 거냐면은 음, 요거 보여드릴게요. 따란 따란 열어보겠습니다. 아, 고급진, 굉장히 고급진. 뭐야? 아, Thank you 하트 적혀있네요. 아, 또 이렇게 저 같은 alpha male들은 이렇게 하트 이런 것도 받고 그럽니다. 좀 작네요, 하트가. 아, 근데 이렇게 기름 냄새가 나지? 따란 따란 도마가 왔습니다. 자, 잘 보여드릴게요. 주가배라고 적혀 있습니다. 도마 샀어요. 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십만 원. 너무 예쁘죠? 이게 이제 고급 호두나무 무슨 재질이래. 그래가지고 오, 너무 좋다. 어, 십만 원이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뭔가 만들어 먹으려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자랑할게요. 따란! 이쁘죠? 버너 왔어요. 이게 이제 이와타니라고 해서 일본에서 이제 그 요 버너를 아마 처음 만든 회사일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근본 회사다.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. 그래서 이제 이와타니 보라는 그걸 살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좀 배송 오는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저렴하고 더 그리고 사이즈가 작아요. 그래서 예쁘장한 요런 제품을 하나 사봤습니다. 요즘 일본이랑 정치, 정치로 논란인데 이 와중에 일본 아, 옛날에 산 거예요. 옛날에. 사실 옛날에 산 건데 이제 배송이 좀 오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살 때는 논란이 있지 않았어요. 갑자기 또 논란이 생겨버리네. 저는 그런 거 모르고요. 이거를 구매하는데 이제 한 열흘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걸로 오늘 뭔가 만들어 먹을 건데 오늘 그냥 간단하게 초간단 감바스 알아히요를 만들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남은 올리브 오일로 이제 마지막은 우리 고기 같은 거 먹으러 가면은 볶음밥 먹잖아요. 감바스 해먹고 남은 이 올리브 오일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걸로 알리오올리오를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. 봐주시면 좋겠고 오늘은 좀 차분하게 갈 거예요. 미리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 좀 차분하게 갈게요. 제가 사실 칠리새우 때 영상을 제가 편집을 하면서 보고 있는데 온갖 어떤 개꼴값이랑 그런 걸 좀 떨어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제 어른스럽게, 저도 이제 삼십 대잖아요. 나이가 삼십 대니까 이제 삼십 대면 솔직히 좀 어른이다. 자, 저번에 칠리 새우랑 멘부샤 만들어 먹었잖아요. 그래서 새우가 좀 남아서 어, 요걸 또 버릴 순 없으니까 냉동실에 오래 있으면 좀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감바스를 좀 만들어 먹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좀 살랑살랑 그냥 얘기나 좀 하면서 이제 진짜 밥로스 느낌으로 갈 겁니다. 저는 나 밥로스로 가. 오늘 진짜 감성 방송 할 거예요. 그래서 멋있는 척도 좀 하고 이 시대의 마지막 로맨티스트가 아닌가? 어떤 뭐랄까 공감, 위로, 배려 이런 것들에 이제 중무장한 그런 이제 어 <laughs> 그런 거를 한번 할 것 같습니다. 살살 준비하면서 하죠. 시간이 좀 걸리는 것들은 미리 좀 준비를 해놨어요. 제가 뭐 요런 것들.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오늘 감바스 먹을 때 재료는 사실 뭐 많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새우 요거랑요. 빵이 이제 제가 오늘 출근하면서 봤는데 날짜가 한 일주일 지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식빵 하나 새로 샀습니다. 그냥 식빵 사고 싶었는데 그냥 우유 식빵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샀고요. 뭐 따로 들어가는 거 뭐 마늘, 페퍼론치노, 소금, 후추 요거면 끝입니다. 뭐 나중에 알리오올리오 만들어 먹을 때는 뭐 파슬리라든지 아니면은 파마산 치즈가 좀 들어갑니다. 밥 로스가 그림을 그리면서 얘기를 한다면은 저희 쭈로스는 음식을 만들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냥 파스타용으로 요거 해놨어요. 면은 그냥 따로 집에 있는 거 남는 거 아무거나 쓸 겁니다. 다시 한번 자랑하겠습니다. 여기 뭐라고 써져 있나요? 아씨, 이게 뭐야? 응? 너 내가 볼 땐 주가배라고 써져 있는 것 같네. 야, 뭔 중국 말이야. 무슨 말이에요 지금. 새우가 좀 녹았나? 어, 녹았네. 아, 진짜 크다 새우. 한 봉지에 삼만 원 할만하네. 지금 중국말 무시하나요? 예. 뭐 어쩌라고. 그 뭐지? 그 현지에서 먹힐까? 그거 보면은 이제 이연복 아저씨가 중국 가가지고 짜장면 탕수육 파는 거 있거든요. 그거 보는데 와, 그 어떤 중국 아저씨인데 그 현지에서 먹힐까에서 봤던 중국 아저씨는 진짜 하, 하, 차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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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시온 또 산, 하와나, 아, 하, 와, 멋있더라고. 약간 옛날 그 중국 드라마의 막 그 왕들 그런 이미지가 좀 느껴지더라고요. 아! 요리를 할 때는 당연히 뭐가 필수겠습니까? 앞치마를 해야죠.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앞치마를 입을 때마다 항상 하는 소리가 있죠. 어떤가요? 좀 카페 오빠 같나요? <laughs> 위생모는요? 아, 저희는 그런 거 안 해요. 그리고 뭐 들어가는 게 많이 없으니까 딱히 이렇게 준비할 게 없다. 좋네요. 아니 근데 사실 근데 이거 뭐 썰 게 마늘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없네 뭐 할 게.
새 도마 사는 거 쓰기가 좀 아까운데?
아, 무려 십만 원짜리 도마인데 마늘 하나 썰자고 제가 아 이거를 또 좀 음? 쓰기에는 좀 과분하지 않나. 과분은 무슨? 미쳤다리 진짜. 와, 이거 보세요 진짜.
간지가 진짜 폭발한다. 너무 멋있다 진짜로. 와, 여기 이제 주가배라고 딱 써져 있거든요. 각인까지 돼 있어. 아, 진짜 이거 돌아버린다. 장인은 닭 잡는데도 오십억짜리 칼을 쓴다고 해요. 누가 그래? 어? 누가 닭 잡는데 양생주편이라고 있습니다. 공자가 쓴 그거를 한번 보시고 오십시오. 칼은 재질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술이 있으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닭은 가위로도 해치가 되죠. 아, 그렇죠. 근데 난 가위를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 중국인이 한 말을 공부하기엔 좀 공자도 위생만 안 썼을 텐데 그만 <laughs> 적당히 해야지. 적당히. 뭐, 아니 뭐 제가 뭐 돈 받고 판답니까? 아니 제가 해 먹겠다고요. 어? 내가 해 먹겠다는데 진짜. 자, 일단은 마늘. 저 밀마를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많이 깔게요. 아, 도마 예쁘다 진짜. 아우, 내 십만 원짜리 도마. 아, 그냥 베고 자고 싶네 그냥. 아, 어, 푹신해. 어. 오늘은 요거 작은 걸로 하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딱히 뭘 할 필요도 없겠죠? 그냥 꼬다리 좀 따주고요. 아, 너무 많다. 조금만 하겠습니다. 음, 열 개 정도? 어, 열 개만 함, 하겠, 할게요. 썰겠습니다. 좋다. 저는 이런 게 너무 행복해요. 자, 손질은 끝났습니다. 자, 이거 뭐 치우려고 했는데 치우지 못했던 여기다 마늘 <laughs> 세팅을 좀 할게요. 아, 좀 답답하다. 중식도였으면 싹 해가지고 싹 들어 올리는데 이게 안 되네. 이게 확실히 중식도 쓰다가 일반 이런 칼 쓰잖아요. 그러면은 이, 이런 거 할 때 너무 불편해. 진짜 나도 이제 절해졌나봐. 아, 이런 거 하나하나 작은 거 이런 거 사는 게 너무 이제 나의 기쁨인 것 같아요. 뭔가 사람을 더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약간 그거래요. 이제 휴대용인데도 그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다 가려져 있잖아요. 얘네가 여기가 바람막이가 다 있어요. 가려지는 용도라 가지고 이제 진짜 캠핑용으로 쓰기 좋다. 펜 좀 갖고 오겠습니다. 배틀그라운드 스탠펜이고요. 어, 지금 때마침 또 딱 좋게. 아, 아 맞네요. 아 맞다. 오늘 안 깐족거리기로 했죠 참. 자, 여기 하필 여기 이제 선풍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얘 바람을 잘 막아줄 수 있겠죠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또 깐족의 피가 좀 흘렀나봐. 죄송합니다. 불 온! 자, 올리브오일 넣어줄게요. 이제 알리올리오까지 해먹을 거니까 조금 넉넉해도 상관은 없어요. 아! 식빵 구워야 되는데. 아, 깜빡했네요. 죄송합니다. 페퍼론치노를 넣겠습니다. 저는 이제 매크나이트이기 때문에 매운 거를 개잘 먹거든요. 그래서 페퍼론치니 세 개를 넣겠습니다.
이거 그냥 통으로 놓고 막 맵다 하는 무식한 인간, 아, 그건 아니, 아니죠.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얘를 찢어줘야지 맛이, 매운맛이 납니다. 마늘. 저는 감바스나 알리오올리오 만들 때는 저는 색깔을 좀 내는 걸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뭐 색감 살린다고 그냥 거의 뭐 마늘 향 뽑히지도 않았는데 와가지고, 아, 뭐, 그런, 뭐 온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건 진짜 취향 차이긴 한데 제 취향은 별로 없더라고요. 저는 진짜 이 마늘이 탔나 싶을 때 딱 그때 저는 먹는 게 좋더라고요. 뭐 제 취향입니다. 그냥 넣어줄게요. 이건 제가 좋아해가지고 자주 해먹다 보니까 그냥 대충 넣어도 간이 그냥 맞아요. 후추도 그라인더는 사치다. 훈 후추. 근데 저는 원래 여기다가 색깔 같은 것 때문에 브로콜리 같은 걸 넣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결국에는 이제 맛도 맛이지만은 향도 중요하거든요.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나이스한 감바스가 완성이다. 이제 저는 뭐 집에서 먹는 아주 초간단 적이기 때문에 보이시죠? 아, 좋다. 이걸 잠깐 뺐다가 저는 이제 식빵을 좀 굽겠습니다. 아우, 뜨거워, 씨. 아, 여기 소금 후추 쳐야 되는데. 아, 그냥 먹을게요. 아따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정말 손쉽게 간단하게 만든 감바스의 맛은 어떨지. 상남자 특 그냥 먹음. 아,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만들기 쉽죠, 쉽죠, 그죠? 이거만큼 만들기 쉬운 게 없어요. 생색내기 좋은 것도 없고. 기름 다 먹나요? 아니요, 이제 또 놔뒀다가 또 써야지. 배고팠어요, 진짜. <clears throat> 아, 나이스한데 진짜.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감바스 이렇게 해먹고 알리오 올리오로 체인지 하는 사람 많죠? 어차피 그냥 마늘 남고 뭐 올리브오일 남고 하면은 어 알리오 올리오 해먹으면 되지 않나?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또 뭐 근본 이런 거 다른가 또 따지는 사람들은? 그래, 씨, 안 될 게 없지. 뭐 불법이냐? 근데 진짜 열받는 게 이탈리아 사람들은 뭘 그렇게 따져대? 아니, 이탈리아 사람들 하와이안 피자 막 음, 눈깔 돌아간다면서요. 그 보면 먹으면 하와이안 피자 저거 피자 아니라면서 막 저리 치워 막 응? 스발로 막 하면서 막 하는데 막상 먹으면 또 잘 먹더라고. 근데 저는 이해 못합니다. 하와이안 피자 왜 먹음? 누가 먹음? 저희 할머니는 저 어릴 때 된장찌개에다가 자꾸 동태를 넣어가지고요. 동태도 좀 비려. 그 뭐 뭔가 좀 이상해요. 그 냄새 나는데 된장찌개에다가 동태를 또 맨날 넣는 거야. 아, 할머니 동태 이거 안 넣으면 안 되냐, 이거 냄새 난다 하니까 알겠다, 안 넣을게 하더니 단 한 번도 뺀 적이 없었어. 매번 넣었어요. 그리고 아버지가 된장을 끓여놔도 할머니가 일어나서 거기에 동태를 집어넣었어요. 진짜 맛없었어. 그렇게 한 사 년? <laughs> 삼 년? 할머니는 대단해. 자, 링귀니 넣겠습니다. 저는 링귀니를 좋아해가지고요. 알리오올리오 먹을 때 몇 분이야 근데 빵이 좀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. 주가배 피씨알 할머니 손맛은 나에게 지옥이었다. 틀린 말은 아니다. 지금 있는 거 다 먹죠 당연히. 아, 배부르다. 다 먹었잖아. 다 먹었어요. 없잖아. 없어요. 아니 근데 난 늘었어요. 저거까지 진짜 먹을 수 있을걸? 파스타 꼭 다 드세요. 다 먹으면 어떡, 뭐 어쩌, 어, 왜, 뭐, 뭐 어떡하실 건데요? 제가 올리브 오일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시는구나.
온도가 올라.
자, 기름이 좀 많네요. 네, 괜찮습니다. 뭐 올리브 오일이 몸에 나쁜 것도 아니고 뭐 몸에 좋은 거라고 하니까. 그리고 심지어 저 면 그 파스타 삶을 때 소금 안 넣었음. 빨 <laughs> 조졌어요. 조졌어. <laughs> 저 다 먹는다 했습니다. 분명 미리 말씀드렸어요. 저는 다 먹는다고. 비밀의 칼날, 치즈의 호흡 제일 형, 제일 형 존내 갈기, 제이 형 굵게 갈기. 아, 아, 나 왜 이러냐. 왜 자꾸 깜빡하지 저 사실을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아, 그래도 뭐 모양새는 그럴싸하게 좀 나왔어요. 예. 자, 먹기 전에 이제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알리오올리오 반갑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소주 한잔 하고 먹을게요. 아, 마치 대선 소주의 맛은 음, 어떤 여인이 탱고를 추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나네요. 굉장히 고풍스럽고. 이제 파스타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스타란 뭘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중국이나 어떤 아시아권에서는 길쭉길쭉한 면을 많이 먹으면은 길게 산다라고 해서 장수를 의미하는 뜻, 뜻. 안 깝쳤잖아. 왜 그래요? 면치기요? 고급진 사람한테 면치기를 어떻게 시킬 수 있죠? 제가 사는 서양권에서는 아우 싱거워라. 아. 근데 좀 배부르네요. 식빵 네 개가 좀 오버였어. 전 다 먹었어요, 저. 이거 이제 찌꺼기입니다. 찌꺼기 이런 거. 치우자 이제.